자, 요거는 일 번이고요. 야생마리아입니다. 야생마리아 요 아이 사이즈도 보시면요, 요렇게 십 센티미터 크고요. 잎성도 굉장히 두껍고 진짜 야생 이름처럼 자, 튼튼하게 자라는 아이고요. 야생마리아금 요 아이 오늘 삼만 오천 원에 자, 올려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 요 아이는 대형적으로 크게 자랄 수 있는 아이기 때문에 멋지게 한번 키워보실 분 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건 마릴린금입니다. 마릴린금인데요. 이렇게 보면 밑에 자구도 하나 달려 있고요. 요거는 꽃대이네요. 꽃대도 나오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금이 이렇게 물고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. 마릴린은 약간 후발성이 또 강한 아이라 이렇게 금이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또 금이 발현이 될 수도 있는 아이고요. 자, 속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금을 물고 있습니다. 해서 요 아이는요, 이렇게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의 굉장히 큰 사이즈고, 여기 커팅해서 자구도 받아볼 수 있는 아이인데, 자구에서 여기 금이 이렇게 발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또 금이 예쁜 아이를 기대할 수 있는 아이입니다. 해서 요 마릴린금 오늘 특가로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정말 득템입니다. 득템. 자, 요건 삼 번 보석마리아금인데요. 요 쌩얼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는데, 자, 요쪽이 좀 녹이 짙고 여기에는 금이 잘 들어왔습니다. 해서 온전하게 전체적으로 예쁜 금은 아니지만 또 요 아이 보석마리아 금이니 한번 키워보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고요. 요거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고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. 자, 오늘 특가 오만 원에 요 보석마리아금 쌩얼, 자, 오늘 또 찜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요렇게 층수도 있기 때문에 요 아이도 커팅해서요, 또 온전한 금 한번 또 뽑아낼 수 있는 요 보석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사 번이고요. 요 아이는 장미금입니다. 제가 어제 요거 장미금 큰 모주 보여드렸는데요. 요거를 크게 대품으로 키우면 정말 멋있습니다. 자, 요 지금도 요 아이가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. 요렇게 아래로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치마폭처럼 내려오는 요 아이라 크게 키우면 정말 우아하고 예쁜 아이고요. 사이즈는 보시면 요렇게 팔 센티미터입니다. 해서 요거는 모주급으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자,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자, 오 번이고요. 요 아이는 축송금입니다. 축송금이고 사이즈 보시면 칠 센티미터고요. 자, 칠 센티미터의 요 축송금 요렇게 예쁘게 금이 발현되는 아이고요. 요 아이도 특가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요렇게 제가 삼 번에 올려드렸죠. 요 보석 마리아금 요 나란히 있는 아이인데 요거는 무지입니다. 무지라도 명품 금무지이기 때문에요. 저 요런 보석 무지 좋아하시는데요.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고요. 요 아이는 삼, 삼 센티미터입니다. 해서 요 육 번 보석 마리아금 요 이 종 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칠 번입니다. 칠 번이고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. 제이드 스타 금이고요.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구 센티미터입니다. 구 센티미터의 요 제이드 스타금. 자, 오늘 요 아이 특가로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팔 번이고요. 요 예쁜 금은 콩마리아 금입니다. 요렇게 일 두, 이 두로 예쁘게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팔 센티미터입니다. 팔 센티미터의 콩마리아 금, 요 이 두 삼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콩이 보시면 금 발현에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구 번이고요. 요거는 마리아금을 요렇게 적심을 해놨더니 뽀글이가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. 아래는 철화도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래 또 철화 있죠. 아홉, 열. 자, 정확하게 몇 개라고 셀 수 없을 만큼 이렇게 많은 뽀글이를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자, 사이즈는 보시면 칠 센티미터입니다. 칠 센티미터의 요 뽀글이들. 자, 요렇게 많이 뽀글이가 보글보글 달려 있습니다. 자, 요거 한번 키워보고 싶은 분께 요 아이 오늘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. 자, 만 오천 원으로 열 개를 넘게 번식할 수 있는 요 마리아금 뽀글입니다. 아, 제가 영상을 찍는데요. 밭에 요 마리아금이에요. 근데 생장점이 정말 신기하죠. 어, 요거 너무 신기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. 생장점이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을까요? 자, 요거는 약간 음, 뭐라고 말해야 되지? 참 특이합니다. 그래서 요 아이 한번 보시라고 올려드렸고요. 자, 오늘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